제가 오늘은 한번 롯데백화점 후기를 해볼게요. 해볼 건데요. 되게 소소하고요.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 부모님이 사주신 거라. 네, 그리고 신발도 샀는데 신발은 소개 안 해드릴 거예요. 먼저 요거는 그냥 받은 거? 받은 거라 해야 되나? 어쨌든 블랙미라클 에센스인데요. 비친다. 에센스입니다. 요건 에센스고요. 이런 식으로 있어요. 냄새가 되게 좋더라고요. 에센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백화점 후기는요. 신발 빼고는 다 지하 1층에 있는 서점에서 샀어요. 먼저 필통인데요. 필통 말고 공책부터 소개를 할게요. 공책 두 개를 샀어요. 두 개를 샀어요. 원래는 롯데백화점에서 좀만 가면은 아트박스가 있는데 거기 아트박스에서 사려고 하다가 그냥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아트박스에서 사려고 했는데 사정 때문에 못 가서 네, 그냥 샀어요. 디자인은 이거랑 이 땡땡이 무늬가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단점이 이게 화일? 이거 바로 열면은 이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바로 적으면 여기 이렇게 비치기 때문에 앞장은 빼고 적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가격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두 개 샀고요. 요거는 공부할 때 쓰고 하나는 연습장 같은 거 그림 그리거나 그럴 때 쓰려고 샀어요. 이렇게 공책 두 개가 있고요. 두께는 요 정도입니다. 되게 많아요. 두꺼워요. 네, 그리고 필통을 소개해볼 건데요. 근데 하기 전에 뷔페를 갔다가 갔는데 배 아파가지고. 네, 먼저 요건데요. 요거 필통은 총 3개로 샀고요. 요건 더트. 이렇게 땡땡이 패턴 케이스. 너트 패턴 케이스. 아, 넛 패턴 케이스. 네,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안에는 가격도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왜 안 잡혀? 안에는 요거 아직 들어있어요. 안 뺐어요. 그리고 이건데요. 이거 두 개예요. 하나는 그냥 갈색에다가 민트 색깔 이런 건데요.
한번 안에는 보면은 지퍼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안에는 요거 들어있고요. 빼면은 이렇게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있고 여기는 특별하게 고무줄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요거는요, 페이퍼돌 연필 그건데 <coughs> 페이퍼돌 필통인데 원래 이거를 사려고 갔었어요. 근데 없는 것 같아서 요거 두 개를 샀어요. 근데 원래 요거하고 핑크 색깔 이렇게 세모난 필통에다가 이렇게 열리는 거를 샀어요. 이거 두 개 이렇게 해서. 근데 그 핑크 색깔 빼고 요거 샀어요. 지금 설명이 페이퍼돌 필통이 없어가지고 요거 대충 비슷한 걸로 샀는데 그 계산을 이거랑 제가 계산을 다 하고 나니까 페이퍼돌 필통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이거는 페이퍼돌 필통이고요. 요거랑 주황 색깔이랑 살색 비슷한 색깔이랑 핑크 색깔 있었는데 저는 이거 샀어요. 뒤에는 요렇고요. 지금 제가 설명을 좀 이상하게 하는데 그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올 때 좀 복잡해서 여기다 넣어놓고 왔어요. 요거는 아인 지우개예요. 아인 지우개 두 개를 샀고요. 아인 지우개 부드럽게 지워지는 타입. 이렇게 아인 지우개 두 개를 샀어요. 가루랑 이렇게 가루가 뭉쳐져가지고 이게 되게 좋다고 하길래 샀고요. 그 다음에 요거 페이퍼돌 필통은 여기 망사가 없어요. 여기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고 고무줄이 여기 없고요. 요거랑 아주 조금 다른 그런 거예요. 보시면 요런 계열. 네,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건데요. 이 볼펜이에요. 볼펜들인데 원래 제가 시그노랑 마하펜이랑 그 뭐지? 그 이름 뭐였더라? 어쨌든 시그노랑 마하펜이랑 그런 거 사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찾다가 마하펜이 제일 나은 것 같아서 마하펜을 샀어요. 이거는 마하펜 0.4예요.
마하펜 0.4고요. 이렇게 마하펜 오리지널 1,000원이에요. 가격은. 되게 의외로 싸더라고요. 비쌀 줄 알았는데. 요건 마하펜 0.4. 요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맞아. 제트스트림. 제트스트림하고 시그노하고 마하펜 사려고 했는데, 다 사기엔 좀 그래서 이렇게 샀어요. 나중에 가면 사려고요. 0.4 1,000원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잠깐만, 뭐야 이거. 헐. 요것만 다른 걸로 샀어요. 요거 두 개는 0.49, 요것만 0.38이에요. 아, 이게 너무 많아서 헷갈려요. 요거는 마하펜 3 0.38이고요. 이것도 1,000원입니다. 요거는 0.38이고요. 마하펜. 네, 한 번씩 이거 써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안에 리락쿠마 메모지가 있어서 여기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하고 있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걸로 지금 받치고 있고요. 네, 한번 여기다 써볼게요. 아이고, 여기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똥글씨 죄송하고요. 요. 처음 써보는데, 오, 되게 좋다. 마하펜? 오, 잘 나와. 마하펜. 아, 글씨가 왜 이래? 마하펜 0.4 검정. 이렇게 마하펜 0.4 검정이고요. 아, 글씨가 진짜 이상하게 나온다. 밖에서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 그 다음 양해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빨강 색깔. 마하펜 0.4 빨강. 제가 그때그때마다 글씨체가 다르더라고요. 이거는 파랑 색깔. 아, 그냥 다 0.38로 살 걸 그랬나? 마펜 0.38 파랑 색깔입니다.
이렇게 마펜까지 해서, 네. 근데 이런 거는 교과서에 하면은 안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마펜과 지우개, 그 다음에 필통 노트까지 해서 롯데백화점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